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변규입니다. 지난 3월 9일 대선 결과 0.73%포인트 차로 박빙의 승부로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되었습니다. 보수 진영을 적폐로 몰면서 보수를 불태우겠다 호언하던 문재인 대통령은 사람이 먼저다, 기회는 평등, 과정은 공정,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라는 구호를 외치며 집권하셨죠. 하지만 임기 5년은 국민을 지키지 않는 나라, 기회와 과정은 박탈되고 기득권 측근들에게만 혜택과 특권을 남발하고도 부끄러울 줄 몰랐던 내로남불의 시대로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대통령 임기는 5년 길지 않습니다. 좌성향 정치인들과 협치를 논하면서 동력을 나눠줄 시간이 없습니다. 집권 초 윤석열 정부는 강력한 아젠다와 비전 제시를 통해서 국민의 호응을 얻어낼 수 있는 승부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이 땅의 청년들에게 여전히 헬조선이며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서민경제는 빨간불이 켜진 지 오래입니다. 더욱이 최근 러시아의 악재와 화재, 각종 세금 인상 등으로 국민의 삶은 매우 고단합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는 인기를 위한 좌파 정책에 매몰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대외적으로는 한미일 공조를 통해서 위기에 대응하기를 기대합니다. 평등을 외치며 포퓰리즘으로 하향 평준화되는 국민의 삶이 아닌 노력이 빛을 보는 시스템의 복원으로 정의와 공정이 바로 세워지는 대한민국의 원년이 되기를 바라고 원합니다.